안녕하십니까. 오레곤 산꾼 케이티입니다. 오늘 저희는 Timberline Trail 넘버 육백 번을 따라서 어, 사십이 마일 코스를 도전해 볼까 합니다. 자, 출발하기 전에 Mount Hood 앞에서 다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Mount Hood시여, 오늘 저희 커플에게 용기를 주시사 아, 즐거운 산행 그리고 좋은 결실을 이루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잘 부탁합니다. 앉아! 가봅시다. Trail 따라 사십이 마일을 걷는 동안 저 뒤에 Mount Hood가 있는데 Mount Hood를
중점으로.
센터에 두고 빙 한 바퀴 돌아서 저 너머로 해서 다시 parking lot에 도착하겠습니다. 아, 걸리는 시간이 삼 박 사 일입니다. 그래서
출발은 좋죠. 날씨도 선선하고 아침에
사십이 마일의 대장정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여덟 시 한 십 분 정도 됐어요.
음, 어, 어, eight ten in the morning입니다.
에이엠. Maybe.
eight ten 에이엠. 이 마일을 걸어서 직제 캐년에 도착했습니다. 저 멀리 제퍼슨 산이 보이는군요. 저는 산행을 하며 아름다운 view를 그저 눈에만 담지 않고 카메라에 꼭 담고 싶습니다. 그래서 비디오를 만들고 싶어요. 지금 직제 캐년 아래로 계곡이 형성되어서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 마일 구간은 계속 계곡 아래로 내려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곡을 만나면은 강을 건너서 다시 ascent, 그러니까 위쪽으로 계속 올라가게 되었어요.
Oh no, that was an episode.
갑자기 등산로가 분주합니다. 아, 그늘진 숲길이라 참 좋다. 어, 어, hi there. 어, I'm fine. 어, thank you for your aid.
Of course.
앞에 일행들은 파라다이스 파크로 day hiking 가는 분들입니다.
But they never made it. And now they're just like in the best part of the town.
주변에 물기가 좀 많아서인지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Like, you know, and they're up there
사람들이 오일 같은 거 있다고 말하네.
음. 저희는 직제 캐년 river를 안전하게 건넌 후 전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잠깐 Timberline Trail 그 육백 번을 잠깐 벗어나서 파라다이스 파크 쪽으로 걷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다소 힘들더라도 파라다이스 파크 그 아름다운 경관, 그러니까 매년 이맘때 펴있는 어, 야생화들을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 제가 조금 수고를 하더라도 trail을 약간 벗어나서 여기는 봐야겠다 해서 지금 파라다이스 파크 trail로 지금 접어들었습니다. 아, 저쪽에 코너를 돌아가면은 파라다이스 파크가 시작됩니다. 뒤에 따로는 높으신 분 뭐 이의 없죠?
이미 들어섰으니까 이의가 없어야 되겠지요.
어, <laughs> 뺏어받을 수 없다. 좋습니다. 아, 와, 제퍼슨 산이 저 앞에 정좌해 가지고 저희들한테 열심히 산을 오르고 있구나 하고 격려해 주고 있습니다. 아. 자, 잠깐만 삼십 초 휴식. 저기 제퍼슨 산이 우리 현정남 씨가 참 여성으로서 그 노익장을 과시한다고 격려를 해주고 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힘을 받고 올라갑시다. 예. 자, 이제 파라다이스 파크 곧 도착합니다. 드디어 파라다이스 파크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이맘때쯤 이곳에 꽃들이 많이 피어 있어야 되는데 꽃이 피어 있지 않아서 약간 아쉬웠습니다. 우와, oh my God. 아, 앞에 경관이 확 펼쳐졌습니다. 지금 시기가 약간 이른 탓에 wildflower는 많이 피어 있지 않습니다. 시냇가에 이쁜 꽃들이 또 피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Split Rock, 그리고 저기 외로이 서 있는 백송 한 그루, 그 다음에 Mount Hood가 어우러진 Split Rock에 가고 있습니다. 아, 여전히 건재합니다. 저 백송도.
올해도 잘 계셨습니까? 아이고, 인사하러 왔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시원한 그늘을 주는 백송 나무 그늘 아래서, 그 다음에 Split Rock, 어, 갈라진 바위 앞에서 잠시 목을 축이고 가고 싶습니다.
아이, 그래서 아, 내 생에 삼십 파운드 넘게 짊어지고. 아이고야.
저희는 여기 올 때마다 이 백송이 참, 어, 이렇게 악조건에서도 건전히 살아남는 것을 아주 기쁘게 생각하고 항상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백송에게 이렇게 또 에너지도 받고 또 감사한 마음을 느끼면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산돌도
이렇게 중간중간 눈도 있습니다. 아, 또 한여름에 눈을 받는 이 기분, 폭신폭신하고 눈이 나의 눈을 부시게 만듭니다. 네. 아, 잠시 동안이나 즐거웠다. 누나, 잠시 동안이나 즐거웠단다. Timberline Trail. 이렇게 아래쪽으로는 timber가 있고 위쪽으로는 timber가 대부분 없죠. 그래서 그 경계상을 저희들은 그 넘나들겠습니다. Timberline Trail. 아. Are you okay?
I'm okay.
<laughs> Paradise Park Trail을 걷다가 이제 Timberline Trail로 복귀했습니다. 그리고 모퉁이 가장자리에 trail을 만나서 계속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앞으로 Paradise Branch Fall이 보입니다. 산을 내려오다 보니까 위쪽으로 폭포 두 개가 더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이 mud, 작은 모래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은 바람에도 먼지가 많이 일었어요. 앞에 보이는 언덕은 라꿈 리지입니다. 그리고 저 멀리 세인트 헬렌이 희미하게 보입니다. 와,
멀리고.
샌디 리버를 만났습니다. 아, 지루한 숲길 사 마일을 걸어서 내려왔습니다.
진짜로.
아,
와.
저기 나무, 통나무 세워진 데 있잖아요. 작년에 어, 거기서 캠핑하던데요.
사람들이 옷도 막 빨아서 널고 막.
한번 가보지, 거기. 여기 캠핑 spot인데 올해는 아직까지 누가 캠핑 흔적이 안 보입니다. 캠핑을 한 흔적이 보이질 않고 있어요.
빨리 건너가 보자.
지금 샌디 리버를 건너야 됩니다. 아, 조심히 건너세요.
예. 아저씨.
천천히 한 발 한 발.
아, 좋다.
<laughs>
아우, 나도 담가 있을게. 담가 있을게.
어. 아이고, 시원하니까 물을 즐기고 있네요.
저 아저씨가 지금 우리, 아, 아까 봤던 사람인데?
넌 나와.
아, 예.
넌 나와라고.
어, 오케이. 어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저분은 지금 우리, 어, 우리 건너는 그 길을 보고 우리를 찾아왔어요.
아까.
This way, pretty much, pretty much safety.
어, you wanna go over there? No.
Oh no, I, I went around back over there.
Oh, really?
Yeah.
Oh, I
우리들의 첫날 일 박 할 곳 라모나폴에 도착했습니다.
저 앞에 라모나 폴이 우렁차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라모나 폴을 훤히 들여다 보이는 이곳에 텐트를 셋업했습니다. 아, 오늘 아침 여덟 시 한 십 분경에 출발을 해서 여기까지 장장 십이 마일 걸어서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어, 여기 오니까 세 시 반 정도 됐습니다. 오후 세 시 반. 그래서 급히 텐트를 치고 지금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정말.
데코레이션.
아, 참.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음.
도톨한 저녁이다. <laughs> 그렇지만 분위기는 백 점 만점에 백 점. <laughs>
Have a good morning. 근데 몇 시 떠나?
Timberline Trail Trekking 이 일차를 맞았습니다. 보무도 당당하게 걸으며 즐거운 하루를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저는 조심해서 살금살금 Top Spur Overlooking viewpoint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oh my god, 대박! 멋있습니다. 저희는 Mount Hood 서쪽 방향의 view를 즐감한 후 지금 맥닐 포인트 쪽으로 오르고 있어요. 저 위쪽이 맥닐 포인트입니다. 저희는 지금 맥닐 포인트 바로 앞까지 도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여기에 물가가 있어서 아, 좀 땀을 식히고 있어요. 앞에 lake 있죠. 그 다음에 뒤쪽으로 맥닐 포인트 shelter 쪽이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shelter는 보이지는 않지만은 그 다음에 뒤쪽으로 Mount Hood가 또 나타났습니다. 와, 꽃이 이쁘게 펴 있습니다. 노란 꽃도 이쁘게 펴 있네요.
Oh my God, come here, please.
지나가야지 이런데. Oh my God. 와, 새.
여긴 들꽃이 좀 제법 이쁜데? 와.
색깔이 너무 이뻐. 샘노래.
고맙다 야생화들. 산불로 폐허가 된 황량한 산야를 니들이 채워주고 있구나. 저 앞에는 오래전에 불났던 데고, 저기 오른쪽으로 아담스 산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레이니어 산, 그 다음에 세인트 헬렌. 아이고, 한 장소에서 아름다운 명산 세 개를 보게 돼서 참 기뻐요.
음, 영광입니다. 아, 이거 어떡해.
이제 마운트 후드가 북서쪽 방향에서, 완전 서쪽은 아니고 완전 북쪽도 아니고 북서쪽 방향에서 보입니다.
응. 많이 모아오겠다.
야, Timberline Trail 육백 번을 따라서 걷다가 또 앞이 확 트여서 지금 잠시 쉬며 사진 찍고 있습니다. 저 아래 로스트 레이크 보입니다. 그 다음에 저기 세인트 헬렌이 다시 보입니다. 보이죠? 괜찮습니까?
네, 좋습니다.
할만합니까?
오자!
<laughs> 드디어 작년에 왔던 자리에 왔습니다. 와,
와, it's beautiful.
작년보다 풀들이 없어. 너무 빨리 왔는가 봐. 아, 저기에 어떤 분이 이렇게 쉬고 있네요. 시간 있으면 좀 올라가서 저 위에 체크업도 하면 되는데, 사십이 마일 거기만 끝내기도 좀 버겁습니다. 그래서 계속 <laughs> 회차하지 말고 계속 가야지.
Keep going. 오케이.
오늘 저희가 갈 곳은 엘크 코브. 거기에서 또 텐트를 치고 하룻밤 아, 묵을 예정입니다. 많이 했다 그래도.
진짜 많이 했네.
아,
아따, 그날 끝이 없더만. 올라와, 계속 올라와. 아이고야.
와. Timberline Trail Mount Hood 북쪽 방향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북쪽이라서 그런지 아직까지 눈들이 좀 많습니다. 남쪽에는 눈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북쪽 trail은 눈들이 군데군데 있어가지고 약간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여름에.
또, 어, 세 개의 눈산이 보인다.
와.
자, 그 세 눈산들이 또 저희가 걷고 있는 모습을 항상 지켜봐주고 격려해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야, 이제 엘크 코브가 점점 가까워져 옵니다. 저희가 향하는 second day destination 엘크 코브가 점점 가까워져 옵니다. 오늘 또 마지막까지 안전산행합시다.
네.
와, 참 희망이 보인다.
가자.
여기 paintbrush가 그룹으로 피어 있습니다. 절벽이 있고 이 일차, 그러니까 사십이 마일 Trekking 이 일차입니다. 어, 엘크 코브에서 텐트를 set up하고 또 오늘 또 어제에 의해서 라면을 먹겠습니다. 아, 룩시앙이 <laughs> 주구장창 라면만 먹습니다. 저녁에는. 낮에는 뭐 또 다른 간식 먹고 아침에는 누룽지로 또 때우고. <laughs> 아, 다 됐어?
네.
하루 일정을 마치고 아름다운 자연 앞에서 저녁을 먹게 된 것을 아, 자연에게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아.
와, 자, 먹읍시다.
네. 이거는 왜 이렇게 배 나오는 거야?
높은 산에 갈 때 가볍게 이렇게 설명을 잘라.
알아?
이거 높은 사람 세 명 기다려.
아유, 옆으로 가면
벌써 산이라 이제 추워진다.
아니, 여기는 티비도 없지. 아무것도 안 되잖아. 내가 뭐 하고 지내는가 물어봐봐.